자, 지금 이제 대각선에 대해서 배울 건데, 자, 책에는 대각선 뭐라고 나와 있냐면, 우리가 초등학교 때도 배우긴 했어요. 네, 대각선을 뭐라고 나와 있냐면, 다각형에서 이웃하지 않는, 자, 예를 들어 무슨 말인가 설명해 보면, 이웃하지 않는 다른 꼭지점과 이은 선분, 이웃하지 않는 꼭지점과 이은 선분이라고 나와 있어. 도대체 무슨 말이냐면 이 얘기인 거야. A, B, A, B, 뭐야? <laughs> A, B, A, B, C, D, E라고 해서 선생님이 예를 들어 오각형을 만들었을 때 오각형에서 이 꼭지점과 이웃하는 꼭지점이라고 하면 A를 기준으로 해서 이웃, 바로 옆에 있는 B와 E를 이웃이라고 해. 이웃하지 않는, 즉 B와 E가 아닌 다른 C와 이은, 전 꼭지점 C와 이은 선분을 바로 대각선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웃하지 않는 꼭지점과 이은 선분. 그래서 A, C가 대각선이 되겠고, C만 있어? 아니, D도 있죠. 바로 A, D를 이었어요. 이것 또한 대각선이다 라고 얘기해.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러면 우리가 대각선을 어떻게 구하는지 초등학교 때는 실제로 1, 2 다 구해봤단 말이야. 중학생이니까 요새 규칙성을 찾아서 어떤 공통점을 찾아보도록 하겠다 이 얘기야. 이해됐죠? 그럼 첫 번째 삼각형을 한번 구해볼 건데, 삼각형에서 이 대각선을 한번 구해보자. 자, 보세요. 삼각형에서는 대각선의 개수가 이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한 꼭지점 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대각선의 수를 보니까 삼각형이면 얘는 삼각형, 원래는 숫자로 쓰면 안 되지만 숫자를 돋보이기 위해서 한번 선생님 3이라고 써봤어. 자, 삼각형에서의 대각선 수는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게 없어요. 빵. 그쵸? 사각형에서의 대각선은 그럼 몇 개야? 사각형에서는 이 꼭지점에서 한번 그을 수 있는 거 한번 살펴볼까? 몇 개야 이거? 한 개. 맞죠? 오각형에서는 봐라. 오각형에서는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자 봐라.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몇 개야 이거? 어? 두 개지. 맞아. 육각형에서는 육각형까지 해보자. 자, 육각형에서는 한 꼭지점에서 여기 예를 들어 얘를 기준이라고 보면 여기에서 그을 수 있는 그 대각선의 개수는 몇 개야 얘는? 이번엔 세 개라는 걸 알 수 있어. 그치? 좋아. 꼭지점이 3개일 때, 삼각형이니까 꼭지점 3개잖아. 3개일 때는 대각선 빵개. 꼭지점이 4개일 때는 대각선이 한 개. 꼭지점이 5개일 때는 대각선이 한 꼭지점에서 나온 대각선이 2개, 꼭지점이 6개일 때는 한 꼭지점에서 나올 수 있는 대각선이 3개더라 이 얘기야. 그치. 헉, 좋아요. 그리고 났더니 자, 대각선의 총 개수를 구해볼 건데 이 총 개수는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봐. 총수는 대각선의 총수, 총 개수 이 얘기인 거야. 대각선의 총 개수 라고 얘기하면 대각선의 총 개수는 보자. 첫 번째, 이미 하나에서 그을 수 있는 게 없잖아. 그러니까 빵개겠지. 삼각형에서는 빵개. 그쵸? 자, 사각형을 봤더니 사각형에는 꼭지점이 몇 개 있어? 4개 있잖아. 잘 봐. 꼭지점이 4개 있는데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게 몇 개라고? 대각선이 한 개래. 그러면 우선 여기서도 한 개 나와, 여기서도 한 개 이렇게 나와. 그 다음 여기서도 한 개 나오고 여기서도 한 개가 나오겠지. 그죠? 그러니까 총 뭐 4개에다가 맞아? 거기에다 봐라. 이렇게 긋는 대각선이나 거꾸로 긋는 대각선이나 결국에 같은 대각선 이렇게 하나가 돼버리잖아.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이 두 개가 나오는 요 방향으로 나오는 것과 요 방향으로 나오는 것을 나누기 2한, 즉 나누기 2한 총 2개가 되겠다 이 얘기인 거야. 여기까지 이제 뭐 4개의 꼭지점에서는요 각각 한 개의 대각선이 나오는데요. 이게 이쪽 방향이나 이쪽 방향이나 같은 대각선이니까 두 개를 한 세트로 만들려면 2로 나눠버리면 되겠지. 두 개가 한 개꼴로 되니까 2로 나눴더니 얘는 총 2개가 되더래. 선생님 그냥 이거 세보면 되잖아요. 응, 맞아. 세보면 되지만 사각형이야 오각형이야 세봐도 되겠지만 더 많은 각형은 규칙성을 이용해서 구해봐야 하므로 공식을 생각하기 위해서 내가 선생님이 이렇게 굳이 계속 설명하고 있는 거야. 자, 보세요. 이제 오각형의 대각선의 총개수를 구해볼 건데 오각형은 봐봐. 꼭지점이 총 몇 개야? 5개잖아. 그치? 5개인데 이 각 꼭지점마다 몇 개가 생긴다고? 이렇게 2개씩 생기더래. 5개마다. 여기도 막 2개 생길 거 아니야? 여기도 이렇게 2개 생길 거고 여기도 2개 생기고 여기도 2개 생기고. 그렇지? 2개가 생기는데 그것들을 다 이쪽에서 생기는 꼭지점과 반대 방향에서 이쪽 방향에서 생겼던 그 꼭지점이 두 개가 하나로 똑같잖아. 그치? 그래서 두 개가 하나로 똑같으니까 2로 나눠버린 거야. 여기까지 괜찮니? 자, 그래서 아, 얘는 10, 10 나누기 2니까 오, 여긴 총 5개의 대각선이 됩니다. 진짜 해볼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머지는 어떻게 돼? 나머지는 다 그려도 중복돼서 총 5개가 되더래.
좋아. 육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는 보니까 육각형의 꼭지점은 몇 개 있다고요? 6개 있어요. 그쵸? 거기에 한 꼭지점마다 대각선이 몇 개 있다고? 3개씩 나오더래. 한 꼭지점에 나오는 대각선이 3개고 이것을 자 이렇게 만든 꼭지점이나 거꾸로 만든 꼭지점이나 같으니까 2로 나눠서 얘는 6, 3, 18, 2분의 18은 9. 그래서 총 9개의 꼭지점이 나오더래. 여기다 9 써볼게. 그리고 났더니 야, 규칙성 써볼까? 규칙성. 자, 보세요. 이번엔 N각형이었어요. N각형. 그러면 몇인지 모르는 거야. 각이 몇 개인지 모르지. 이렇게 무수히 많은 뭐 N각형 땡땡땡 이렇게 놨어. 모르니까 이렇게 그린 거야. 그러면 N각형에서의 꼭지점의 개수는 몇 개니? N개겠지. N개. 그쵸? 그러면 한 꼭지점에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가 몇 개인지 살펴봤더니 봐라. 삼각형일 때 빵이 나오고 사각형일 때 1이 나오고 오각형일 때 2가 나오고 육각형일 때 3이 나오려면 각각 자, 삼각형에서 몇을 뺐니? 3을 뺐더니 0 나왔지. 사각형에서는 3을 뺐더니 몇이 나와? 1이 나왔지. 오각형에서도 자, 오각형에서도 3을 뺐더니 2가 나왔지. 육각형에서도 3을 뺐더니 3이 나왔지. 자, n각형에서 3을 빼면 결국에 얘는 한 꼭지점에서 만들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n-3이더라 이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런데 이 대각선의 그럼 총 개수는 어떻게 구했냐? 똑같이 생각해봐. N각형의 꼭지점의 개수는 n개죠? 맞지? 곱하기 거기에 그 꼭지점마다 나오는 대각선의 개수가 n-3개이고 그런데 이렇게 긋는 꼭지점이나 반대 방향으로 긋는 꼭지점이나 결국에 같은 이렇게 긋는 대각선이나 반대 방향으로 긋는 대각선이나 어차피 같은 대각선이기 때문에 나누기 2를 하더라 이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그리하여 결론 갑니다. 따라서 n각형의 n각형의 대각선의 총개수는 n각형의 대각선 총개수는 2분의 뭐라고? 2분의 n 곱하기 n-3이더라 이 얘기야. 이해됐습니까? 그럼 이걸 어떻게 푸는지 예제를 이제 이용해서 구해볼 텐데, 자, 봐. 선생님이 싹 다 증명을 했어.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런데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야. 외울 때 잘 봐. 외울 때 어떻게 외우냐면 이렇게 외우는 거야. 봐.
대각선은, 자, 얘 입장에서 대각선은 이 꼭지점 입장에서 내 이웃하는 두 개를 빼야 되고 내 자신도 빼야 될 거 아니야. 나랑 나를 이으면, 요점과 요점을 이으면 대각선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지. 그러니까 얘와 이웃하는 두 꼭지점, 총 몇 개의 꼭지점? 세 개의 꼭지점을 빼버리면, 세 개의 꼭지점을 빼버린 그 나머지 꼭지점과 이어야 대각선이 나올 거 아니야. 그죠? 자기 자신과 이 양옆에 있는 이 꼭지점, 이 세 개의 꼭지점을 빼야 대각선이 나온다 이 얘기야. 나머지 꼭지점과 이어야. 봐, 얘와 이웃하는 두 개를 빼야 나머지 꼭지점과 이어 두 개. 그죠? 그래야 두 개의 대각선이 한 꼭지점에서 나오더라 라고 하여 몇 개를 뺀다고? N각형에서 세 개의 꼭지점을 빼야 된다. N 빼기 3. 그죠? N-3 곱하기 각 꼭지점의 개수는 n개. 그것을 두 개가 같은 경우이니까 나누기 2를 하여 외울 수 있다 얘기야. 외워 지금. 지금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면 외우는 거야. 이해됐죠? 읽어보시고 차근차근 읽어보시고 그리고 결국은 외우셔야 돼요. 2분의 n, n-3, 2분의 n, n-3. 좋아요. 그리고 났더니 문제를 어떤 식으로 푸냐면 이런 식으로 푼대. 필수예제 3번 갑니다. 필수예제 3번 봤더니 자, 1번 다음 <clears throat> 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는데 대각선 수. 자, 1번 뭐라고? 칠각형이요. 칠각형이라고 나왔어. 칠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는 자, 뭐라고? 2분의 n이 n 대신에 7이 들어가지? 7 곱하기 7 빼기 3, 7 빼기 뭐? 3 했더니 얘는 결국 몇이야? 4잖아, 4. 그쵸? 4, 7, 4, 28, 2분의 28은 결국 14. 이렇게 나오더라. 됐죠? 2번도 마찬가지로 그 공식에 넣는 거야. 구각형. 구각형. 구각형이면, 자, 보세요. 9 곱하기 9에서 3을 빼. 6이죠. 9 빼기 3 나누기 2. 9, 6에 54니까 그래서 27개의 대각선이 되더라. 자, 3번. 자, 뭐라고 하냐? 11각형. 11각형. 그쵸? 자, 11각형이면 11 곱하기 몇? 11에서 3을 빼니까 몇이야? 8이지, 8. 나누기 2, 44. 됐죠? 3번 됐고 4번 갑니다. 4번은 여기다 좀 쓸게요. 자, 4번을 봤더니 4번은 14각형. 4번.
14각형. 선생님이 10 넘는 거 그냥 숫자로 썼어. 왜 잘못 읽을 경우가 있어서 그냥 숫자로 썼어. 14각형은 14 곱하기 14에서 3 빼니까 몇이야? 11 나누기 2 하면 77개가 되더라 이 얘기야. 이해됐죠? 그리하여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리하고 밑에 문제 풀어보도록 하세요.